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탄생 백 년을 맞아 그의 일대기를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 길 위의 김대중이 개봉 첫 주말을 맞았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과 남다른 인연이 있는 광주 관객들은 영화를 어떻게 봤을지 주현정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나이 지긋한 관객은 먹먹해진 가슴을 주체하지 못했고
네, 저는 그 김대중 선생님의 그 삶을 평상시보다 잘 알았고 지금 가슴이 먹먹해서 제대로 말할 수가 없네요.
붉어진 눈시울로 상영관을 나온 관객은 우리가 왜 여전히 김대중을 기억해야 하는지를 말합니다.
다 말하고 싶어요. 우리 광주 시민들이 얼마나 민주화를 위해서 싸웠는지, 우리 김대중 님이 진짜 대단한 사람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대한민국 현대사의 상징과도 같은 고 김대중 전 대통령. 갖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언제나 민중과 함께 역사의 길 위에 서 있던 김 전 대통령의 일대기를 그린 길위의 김대중이 개봉 첫 주말을 맞았습니다. 오직 민주주의에 대한 신념으로 모진 탄압을 이겨냈던 그의 삶은 여전히 시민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대통령 이후에 그것만 저는 이제 각인을 하니까 그 이전의 삶은 잘 몰랐잖아요. 책도 몰랐고. 근데 이 영상을 보면서 내가 몰랐던, 아, 어떻게 치열하게 살아왔구나.
아직 영화를 접하지 못한 젊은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전 만나 뵙지는 못했지만 이제 그분의 발자취를 많이 봐왔고 그걸 이제 간접적으로나마 이제 겪어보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언젠가 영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년 만에 광주를 찾아 오월 영령 앞에 눈물로 참배하는 김대중의 모습으로 영화를 마무리한 민한기 감독은 광주는 이 영화의 또 다른 주인공이라고 말합니다.
김대중 대통령에게 어떤 계속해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힘을 줬던 거 아닌가? 그들의, 그들의 열망이 뭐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김대중 전 대통령이 서거한 지 십오 년이 지났지만 오늘도 그의 정신은 깊은 울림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주현정입니다.
정부가 전남과 경남 등 남부권 다섯 개 시도 관광자원 개발에 본격 나섭니다. 전남에만 쉰여섯 개 사업에 일조 삼천억 원이 투자되는데 새로운 관광자원이 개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름다운 일몰을 볼 수 있는 목포 구등대. 섬의 생김새가 소의 멍에에 해당된다는 뜻의 강진 가우도. 전라남도는 수많은 천혜의 관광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앞으로 십 년간 약 삼조 원을 투입해 남부권 광역관광 개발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과 광주, 전남으로 이어지는 남해안 다섯 개만을 중심으로 남부권 관광의 경쟁력과 지속 가능성을 높인다는 구상입니다. 전남에는 스물두 개 시군마다 특색 있는 관광 사업을 발굴해 십 년간 일조 삼천억 원을 쏟아붓는 대형 관광 프로젝트가 추진될 예정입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이일 통영에서 문체부 장관과 다섯 개 시도지사가 만나 총 삼조 원 규모가 투입되는 남부권 광역관광개발 사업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올해부터 사 년 동안 하루 더 머무르는 남해안을 목표로 육천삼백칠십육억 원이 투입되고 해남의 대규모 수상 공연장과 강진 가우도에는 빛의 숲 관광 갤러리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 삼 단계는 이천이십팔 년부터 이천삼십삼 년까지입니다. 목포 달리도와 완도 금일도 등 섬을 관광 자원화하고 갯벌과 숲을 관광 거점과 연결하는 플랫폼이 만들어질 전망입니다.
우리 도는 가장 많은 일조 삼천억 원을 확보한 가운데 내년부터 서른세 개 사업에 본격 착수합니다.
하지만 전라남도 역대 최장 최대 사업인 만큼 해결해야 할 과제도 산적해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오십 대 오십으로 예산을 부담하는 만큼 지속적인 예산 확보가 관건. 또 쉰 개가 넘는 사업의 예산 중복 투입 여부와 관광지 사이의 연계성도 마련해야 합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광양시가 새해를 맞아 지역경제의 한 축인 항만 활성화를 위해 다섯 건의 항만 현안 사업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주요 골자는 광양항과 율촌산단에 있는 해저터널 건설과 서측 철송장의 이전 등인데 역시 국비 예산 확보가 관건입니다. 최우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양시 지역경제의 양대축은 철강과 항만. 해외는 물론 국내에서도 치열한 항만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광양시가 꼽은 현안 사업은 다섯 건. 광양항 율촌산단 연결도로 개설과 신항만 건설 예정지역 일부 해제, 항만 자동화 테스트베드 구축 예산 지원, 광양 항만 연수원 건립, 마지막으로 서측 철송장 이전 등입니다.
광양항의 활성화를 위해 반드시 필요하고 시급한 사업들입니다.
부산이라든지 인천, 평택 그리고 우리 광양항 서로 이제 경쟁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설이라든지 또 소위 요새 스마트 항만을 추구를 하기 때문에 스마트 항만으로 나아가기 위한 그 기반이 되는 사업들이기 때문에
율촌 산단까지 십육 킬로미터 거리를 삼 점 팔 킬로미터로 단축하는 해저 터널과 접속도로 개설은 국비 삼천백십팔억 원이 투입되는데 현재 해수부에서 사전 타당성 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미개발 상태인 신항만 건설 예정 지역도 올 연말로 예정된 변경고시에 맞춰 광양시의 마린베이 조성 사업을 위해 해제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총 사업비 칠천삼백억 원이 투입되는 항만 자동화 테스트베드 구축 사업도 내년에 오백구십억 원의 국비 지원이 차질 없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 자동화 부두 구축에 대비해 현재의 서측 철송장을 삼 단계 삼 차 부두 쪽으로 이전하는데 구백육십팔억 원의 예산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광양시는 이 같은 현안 사업들을 신임 강도형 해수부 장관에게 건의했고 해수부의 추진 방침과도 방향이 같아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하고 있지만 여전히 막대한 국비 확보가 관건입니다.
이 규모는 굉장히 삼천억짜리, 뭐 칠천억짜리 이렇게 대규모 사업입니다. 그래서 그 예산을 적기에 지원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국회나 또 정부 부처, 기재부 어, 총동원해서 저희들이 예산을 받아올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광양항의 활성화를 위한 정부 정책 반영과 국가 예산 확보에 광양시가 새해 연초부터 발빠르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
미국을 방문 중인 김영록 전남지사가 미식의 도시 뉴욕에서 남도 음식을 선보이고 미주 지역 최대 한인마켓과 수출 협약도 체결했습니다. 전남도는 현지 시각 십이일 뉴욕 미드타운에서 현지 문화예술계 인사와 유명 요리사, 인플루언서 등을 초청해 전남에서 공수한 재료로 남도김치 버물리기 행사를 여는 등 남도의 맛 홍보전을 펼쳤습니다. 김 지사는 또 미주 지역 최대 한인마켓인 H마트와 천만 달러 규모의 전남 농수산식품 수출 업무 협약도 체결했습니다. 오늘 새벽 네 시 삼십 분쯤 광주 서구 매월동의 한 교차로에서 칠십 대 운전자가 몰던 차량이 오른쪽에서 오던 차량을 충돌한 뒤 정차해 있던 차량 두 대와 잇따라 부딪혀 칠십 대 운전자 등 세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칠십 대 남성이 신호를 위반해 운전을 하다 사고가 난 게 아닌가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광주 지역 두 자녀 이상 가정에 제공되는 금융 서비스가 확대됩니다. 광주시와 광주은행은 최근 기존 아이사랑카드를 다자녀 행복카드로 변경하고 병원 약국 이십 퍼센트, 학원 대중교통요금 십 퍼센트 할인을 추가하는 등 카드 사용자들의 혜택을 확대하는 개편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다자녀 행복카드는 광주에 거주하는 두 자녀 이상 가구 중 막내 자녀가 미성년이면 이용 가능하며 오는 십오일부터 광주은행에서 방문 발급 가능합니다. 올해 초등학교 신입생 예비소집이 마무리된 가운데 전남 지역에서 열한 명이 예비소집에 불참해 교육당국과 경찰이 소재 파악에 나섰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부터 지난 오일까지 진행된 초등학교 예비소집에 대상자 만 이천오백십 명 중 천사백사십오 명이 응하지 않았고 이 가운데 열한 명의 소재가 불분명하다고 밝혔습니다. 도교육청은 경찰에 수사를 의뢰하고 불참 학생들의 소재를 파악하는 한편 가족과 연락됐더라도 본인 확인이 될 때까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조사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광주 순환도로 투자가 두암타운 밤실마을 인근 제이 순환도로 장원 방음터널의 연장 설치를 위해 오는 십오일 영 시부터 십 분 동안 양방향 통행을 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순환도로 투자는 소음 민원이 계속적으로 제기됨에 따라 기존 방음터널의 사십 미터가량을 증축하는 공사를 진행한다며 도로 이용자들은 안전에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장애인 시설에서 자립해 생활하다 무연고로 사망한 고 정현연 씨의 장례가 광주 지역 장애단체의 도움으로 치러졌습니다. 광주시 장애인 종합지원센터는 지난 십일 새벽 자택에서 숨진 중증 뇌병변 장애인 쉰네 살 정현연 씨의 장례위원회를 발족하고 삼 일 동안 장례를 치렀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